엄마가 애를 낳으면 애한테 가르치는 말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가르치는 말, 단어가 뭐냐? 맘마, 맘마라는 말을 가르칩니다. 왜냐? 먹어야 하니까. 그래서 아, 우리 애기 착하지? 맘마, 맘마. 이게 뭐예요? 입 벌리고 먹어라. 그 다음에 애기가 더러운 손으로 입에다 집어넣는다든지 더러운 걸 만지면 뭐라고 그래요? 찌찌, 찌찌 이럽니다. 찌찌, 찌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뭐냐? 먹을 때 맘마 그러고 더러운 거를 만지거나 입으로 들어갈 때 찌찌 그러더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맘마는 엄마의 사랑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리고 찌찌는 뭐예요? 기초적인 도덕과 규범을 가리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더러운 거 만지면 안 돼. 더러운 걸 입으로 집어넣으면 안 돼. 기초적인 도덕과 규범을 이야기하고 있고, 맘마는 엄마의 사랑과 애정이 담겨 있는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맘마와 찌찌를 어떻게 해야 돼요? 균형 있게 부모님은 다루어줘야 합니다. 너무 맘마만 자녀에게 가르치면 나중에 마마보이가 됩니다. 그런데 너무 찌찌만 가르치면 애정 결핍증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맘마와 찌찌를 항상 어떻게 해야 돼요? 균형 있게 부모님들은 항상 해 주어야 되더라는 겁니다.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균형 잡히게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그런데 에베소서 육 장 오늘 본문 말씀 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맘마와 찌찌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 맘마는 뭐냐? 사랑으로 자녀들을 가르치고, 찌찌는 뭐냐? 훈계로 가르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으로 가르치고 바르게 가르치는 것, 그리고 주님 안에서 가르치는 것, 이 세 가지 원리를 통해서 우리가 오늘 은혜 받는 시간이 되고자 합니다. 그래서 바른 자녀 양육을 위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할 것이 바로 무엇이냐? 자녀들을 사랑으로 키워야 되더라는 겁니다. 자녀도요, 하나의 인격체입니다, 여러분들. 내 자식이라고 함부로 하고 마음대로 하는 것이 그게 부모가 아닙니다. 어린아이라고 함부로 여기서는 절대로 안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마태복음 십팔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또 예수님인 나를 영접하는 것이래요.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이 어린아이 하나, 이 어린아이 작은 자 하나를 뭐하게 하면요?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기듬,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리라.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이 어린아이 하나 영접하는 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니 이 어린아이 하나조차도 하나의 귀한 생명체라는 거예요. 인격을 가진 귀한 생명체니 함부로 여겨서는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네 부모님들은 늘 이야기합니다. 내 자식이니까, 이놈의 자식 어리니까 막말을 합니다. 아이고, 너는 누굴 닮아서 이 모양 이 꼴이냐? 아이고, 내가 어렸을 때는 너같이 안 살았는데. 그러면서 자꾸 뭐예요? 애들을 갖다가 막대하고 막말하고 또 내 기분에 의해서 자식을 좌지우지합니다. 내가 기분이 좋으면 아이고 우리 딸, 제가 딸이 없어서요. 아이고 우리 딸 이거 참, 아이고 이리 아빠가 오늘 맛있는 거 사줄게. 자, 용돈이다 이러고 내 기분이 확 나쁘면 이놈의 자식이 너 똑바로 안 하고 다녀? 치마가 왜 이렇게 짧아? 이러면서 막 소리내고 소리 지르고, 부모의 기분으로 자식을 잘해주고 못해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녀는 하나의 귀한 생명체이며 인격체입니다. 자녀라고 어리다고 내 자식이라고 함부로 여겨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작은 어린아이 하나조차도 실족해 하게 하면 절대로 안 된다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여겨서도 안 되고 인격을 무시해서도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자녀를 사랑으로 양육하되 내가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맨날 자식 앞에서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 자식이 엄마 아빠가 맨날 싸우고, 그러니 뭘 보고 배우겠냐라는 거예요. 자녀들의 문제점들이 어디에서 자녀들이 문제가 있냐? 결손 가정. 가정에 문제가 있으면 자녀들도 안정되지 못하고 꼭 문제가 되더라는 거예요. 어느 가정에 부부가 대판 싸웠대요. 엄마 아빠가 대판 싸우니까 아들이 방 안에 있다가 도저히 못 참아가지고 아빠한테, 엄마한테 왜 맨날 엄마 아빠는 싸우냐 그러면서 따졌대요. 그랬더니 아빠가 화가 나가지고 이놈의 자식이 어디 덤비냐고 그러면서 혼내면서 막 하니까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빠가 그냥 가가지고 가스를 갖다가 탁 잘못 건드려서 불이 확 나버렸어요. 그러니까 얼른 창문을 깨고 피신하는데 아들이 아파트 높은 곳에서 뛰어내립니다. 그러니까 엄마도 살려고 그 높은 곳에서 뛰어내렸어요. 아빠도 살려고 뛰어내렸어요. 그런데 세 명이 그 높은 데서 뛰어내렸는데 한 명도 안 죽었어요. 왜냐? 아빠는 날라리, 그러니까 엄마는 뭐겠어요? 아빠는 제비족이고요, 엄마는 날라리고요, 그리고 아들은 비행청소년이어서 하나도 안 죽었대요, 여러분들. 왜 저는 이런 말이 왜 나오냐는 거예요. 왜 나오냐는 거예요. 가정이 정상적이었다면 이런 말이 나올 필요가 없더라는 거예요. 저는 몇 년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노래를 들려드린 적이 있어요. 아빠를 찾으러 대포집에 갈까, 엄마를 찾으러 캬바레에 갈까, 내 동생 찾으러 피씨방에 갈까, 랄랄랄라 우리 집안 망했다. 여러분, 이 노래가 왜 나와야 합니까? 도대체 왜 나와야 돼요? 지금의 가정이 너무나도 문제가 있으니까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이런 노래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부모가 사랑으로 양육하지 못하고 본이 되어주지 못하고 가정에 문제가 생기니까 아이들이 뭐예요? 자살률이 늘어나고 비관하고 왕따당하고 우울증에 걸리고 이런 큰 문제가 왜 우울증이 걸립니까? 사랑으로 돌봐주지 못하고 관심 가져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모든 문제가 일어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십구 세기 초에 미국의 벤자민 웨스트라는 화가가 있습니다. 미국의 십구 세기 초에 유명했던 이 화가가 어렸을 때 이야기입니다. 너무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외출을 해서 집에서 혼자 놀기가 심심해서 물감을 갖다 놓고 자기 동생 얼굴을 그린다고 막 그린 거예요. 근데 이 어린애가 물감을 갖다가 하다 보니까 방바닥이고 벽이고 그냥 엉망이 돼버렸어요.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엄마 아빠가 딱 들어오더니 엄마가 아들을 탁 보더니 우리나라 엄마 같으면 이놈의 자식이 말이야 조용히 놀 것이 이게 뭐야 임마, 이 방바닥 누가 치우라고 이 벽이고 뭐고 어떻게 할 거냐고 한참을 뭐라고 할 건데 이 벤자민의 어머니는 아이고야 우리 아들 진짜 그림 잘 그리네. 야, 딱 보니까 동생 얼굴하고 딱 닮았다. 그러면서 얼마나 칭찬하고 격려하면서 사랑으로 안아주었던지 나중에 훌륭한 화가가 돼가지고 기자들에게 이야기할 때 내가 이렇게 훌륭한 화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때 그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가 나를 혼내지 아니하고 사랑으로서 보듬어 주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훌륭한 화가가 될 수 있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자녀라고 또 어리다고 함부로 무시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지 마시고 주님은 그 어린아이 하나조차도 실족시키지 말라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귀한 인격체인 자녀를 사랑으로서 보듬어주고 또 용서해주고 품어주고 그리고 그들을 사랑으로 잘 양육해 줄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하느냐? 바르게 양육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 말씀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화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두 단어가 나옵니다. 교훈과 훈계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바르게 키우기 위해서 행하는 교육적 행위. 내가 내 자식을 바르게 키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바로 교훈과 훈계로 양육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교훈은 뭐냐? 예방적인 차원에, 예방적인 차원인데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교훈입니다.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예방을 하는 거예요. 예방. 사고가 나지 않도록 어린아이들 뭐예요? 예방교육을 하잖아요. 그렇죠? 소방 안전교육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예방교육을 하잖아요. 대피교육도 하고 지진이 일어나면 어떤 예방교육들을 많이 하잖아요. 왜 그래요? 그 이유는 바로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교훈을 통해서 예방적인 교육을 합니다. 그리고 훈계는 뭐냐? 치료적인 차원에서 잘못된 것을 잡아주는 것이 바로 훈계입니다. 그래서 교훈은 예방적인 차원의 교육이고 훈계는 뭐예요? 치료하는 차원에서 잘못된 것을 잡아주는 것이 훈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녀를 바르게 양육하기 위해서는 바로 예방적인 교훈과 그리고 바로 잡아주는 뭐예요? 치료하는 훈계를 적절하게 사용을 할 줄 알아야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예방적인 차원에서 이 교훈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한석봉 이야기를 보세요. 한석봉이 엄마 이 정도면은 내가 글씨를 잘 쓰니까 됐겠다 하고 왔더니 어머니가 어떻게 합니까? 불을 딱 끄시면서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글을 써라. 그러면서 딱 나중에 불을 켜고 보니까 어떻게 해요? 한석봉의 글씨는 엉망인데 어머니의 떡은 어떻게 해요? 가지런히 잘라 있더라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서 그 교훈을 통해서 한석봉은 다시 돌아가고 정말로 나중에는 유명한 사람이 되어서 글을 가장 잘 쓰는 사람이 되어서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예방적인 차원의 교훈이라는 거예요. 또 훈계적인 차원, 치료적인 차원에서 잘못된 것을 잡아주는 것들이 바로 무엇입니까? 여러분, 세 살 버릇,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바늘도둑이 뭐 된다고 그래요? 소도둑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성경은 분명히 뭐예요? 매를 대라는 거예요. 잘못된 것은 따끔하게 혼내주고 사랑으로 품어준 건 품어주고 용서할 건 용서하되 훈계할 것은, 잘못된 걸 잡아줄 때에는 따끔하게 회초리를 들 수가 있어야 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서양에서 유명한 이야기가 있잖아요. 서양에서 어느 한 사형수가 마지막으로 죽기 전에 어머니와 면회를 했어요. 어머니가 면회를 했어요. 그래서 어머니와 마지막 죽기 전에 작별의 인사를 하면서 어머니와 작별의 키스를 하는데 어머니의 혀를 확 깨물어 버리더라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놈, 세상에 왜 어머니한테 이렇게 못된 짓을 하냐고 이야기를 했더니 이 사형수가 하는 이야기가, 내가 어렸을 때 처음으로 친구의 물건을 슬쩍 도둑질했을 때 우리 어머니가 그때 따끔하게 나를 혼내주고 나를 정말로 바로 잡아 주었다면 내가 이렇게 사형수까지 되지 않았을 거다. 그러면서 어머니의 혀를 탁 깨물어 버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사는 것보다 바르게 사는 것이 더 중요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 여러분들 부디 이러한 것들을 꼭 깨달으면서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자녀를 내가 바르게 양육하는 것, 이것이 무엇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훈계로 또 교훈으로 예방도 하고 그리고 치료도 하면서 잘 자녀들을 양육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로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하느냐? 신앙으로 양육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녀가 아무리 세상적으로 성공해도, 아무리 자녀가 잘 돼도 그 영혼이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그 영혼이 지옥으로 간다면 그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모에게 맡겨주셨어요. 그런데 내 자녀가 자꾸 세상적으로는 성공하는데 영혼으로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고 나아간다면 그의 영혼이 어떻게 되겠냐는 거예요. 그게 누구의 책임이겠냐는 거예요. 그게 다 부모의 책임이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어떻게 가르쳐야 합니까? 하나님이 제일입니다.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자녀들에게 늘 가르치고 살아가야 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네 부모님들은 어떻게 합니까? 오직 공부, 공부, 공부. 오직 좋은 대학, 좋은 대학, 좋은 대학. 이렇게 우리는 말하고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말하면서 계속해서 우리는 공부를, 오직 공부만 가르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서울은요, 공부를 얼마나 가르친지 아십니까? 중학생들이요, 밤 열두 시 넘어서 와요. 아세요? 제가 아는 분이요, 중계동사입니다. 거기가 학원 갑니다, 여러분들. 학원 간대요. 학원이 얼마나 버스들이 밤에 쫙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학원도요 커트라인이 있어요. 아무나 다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공부 못하는 애들은요, 공부 못하는 학원에 들어가요. 공부 잘하는 애들도요, 학원에서 시험 봐가지고요, 공부 잘하는 애들은 좋은 학원에 가고요, 공부 못하는 애들은요, 저기 안 좋은 학원에 간다니까요. 그러면서 그들이요, 밤 열두 시 넘어서 집에 들어와요. 파김치가 돼가지고 집에 들어오는 모습을 보면서 부모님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지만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자녀의 영혼이 우선입니다. 내 자녀가 언제 죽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죽고 난 후에 만나뵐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냐는 거예요. 내 자녀의 영혼이 우선이고 그 다음이 잘 되는 거 아닙니까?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우리는 참 희한한 게 뭐냐? 자녀가 대학 입시 시험을 본다고 하면, 자녀가 취직 시험을 본다고 하면, 자녀가 또 뭐 뭡니까? 그 임용고시를 본다고 하면, 자녀가 공무원 시험을 본다고 하면 금식 기도도 하고 철야 기도도 하고 뭐 중보 기도도 하고 막 열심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자식 시험에 합격시켜달라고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면서 내 자식이 주일날 교회 한번 빠졌어. 야, 너 교회 갔다 왔니? 아니요, 오늘 못 갔다 왔는데. 이놈아, 다음 주부터는 잘 갔다 와. 주일 성수를 안 한 자녀에게 다음 주부터는 꼭 나가라. 그 한마디만 하고 끝내는 우리네 부모님들, 한 번쯤 돌아볼 필요가 있더라는 거예요. 자녀가 세상적으로 성공하기를 바라고는 세상에서 그 시험에 합격하기를 바라면서 금식기도, 철야기도, 뭐 새벽기도부터 시작해서 뭐 중보기도까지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면서 자녀가 신앙적으로 게을러지는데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고 살아가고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제대로 신앙교육 시키기 위해서 우리 부모님들은 어떻게 자녀들을 양육했는지 우리가 한 번쯤 돌아볼 필요가 있더라는 겁니다. 신명기 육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그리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런 식으로 가르치라고 하는데 우리네 부모님들은 어떻게 자녀들을 양육하고 계시는지 우리 스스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더라는 거예요. 자녀들의 육신의 성공을 위해서는 우리는 무단히도 헌신하고 진짜 노력합니다. 맞벌이 부부를 같이 부부가 돈을 벌면서 자식의 학원비고 교육비고 엄청난 사교육비를 들여서 쓰면서 자녀의 신앙의 교육을 위해서는 우리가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고 얼마나 물질을 투자하는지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만 무엇이든지 잘 될 수 있는데 우리 자녀들의 신앙을 얼마나 우리는 아름답게 양육해 왔는지 우리 부모님들 스스로 한번 돌아보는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제대로 신앙 양육하기 위해서는 먼저 부모님의 믿음 위에 굳건히 서시고 또 자녀들에게 본이 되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으면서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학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바로 뭐냐? 시험입니다. 그리고 그 시험에 따르는 성적을 가장 싫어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두 가지를 싫어합니다. 뭘 싫어합니까? 시험과 성적. 이 두 가지를 싫어합니다. 시험을 치렀으면 반드시 그거에 대한 뭐가 와요? 성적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 성적표가 나올 때마다 자녀들은 뭐예요? 불안에 떱니다. 저는 어렸을 때 성적표 나오면은요, 어떻게 해요? 성적이 안 나오니까 부모님께 도장 받아와야 하는데 이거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한 번씩은 몰래 부모님 도장 슬쩍 찍어서, 웃으신 분들은 다 그런 분들이네. 슬쩍 찍어서 학교에 딱 갖다 준 적도 사실은 있습니다. 이마만큼 성적표 받는 날이 두렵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참 우리네 선생님들은 참 지혜로우신 분들이었어요. 성적을 매길 때 수, 우, 미, 양, 가로 매겼습니다, 여러분. 그 수라는 게 뭡니까? 빼어날 수, 우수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우는 뭡니까? 우등생할 때 우를 씁니다. 그래서 우, 뭡니까? 우등할, 우등생할 때 우를 써서 넉넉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넉넉하다. 그러니까 수와 우는 큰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들. 또 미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아름다울 미자를 썼어요. 뭐냐? 좋다라는 뜻입니다. 역시 잘했다는 뜻이에요. 또 양은 뭡니까? 양호하다 할 때 양을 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것도 좋다, 어질다, 뛰어나다, 말 그대로 양도 괜찮다, 그런 뜻을 사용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성적이 안 좋은 가를 쓸 때는 어떤 뜻을 썼느냐? 가능하다 할 때 가자를 썼더라는 거예요. 옳다라는 뜻입니다. 충분히 네가 지금 성적이 최고 밑바닥으로 맞았다 할지라도 너는 가능하다 가, 가능하다 가, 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우리네 선생님들은 성적을 매겨주셨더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라는 성적표를 받아도 왜 우리는 괜찮나요? 가능합니다. 다시 수를 맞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라고 우리네 선생님들은 가라는 것을 매겨주셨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왜 수, 우, 미, 양, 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느냐, 우리네 선생님들이 가장 성적이 좋지 않은 학생에게 가라고 써주면서 너는 가능성이 앞으로 있는 아이다라고 희망을 주었던 것처럼 내가 부모로서 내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부모로서 자녀를 지금까지 잘못 양육하여, 부모로서 자녀를 잘못 양육하여 성적표가 가를 맞았다 할지라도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은 다시 사랑으로서 바르게 그리고 주님의 말씀으로 양육한다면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은 훌륭한 부모, 수를 맞을 수 있는 부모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여러분들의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놈의 자식은 이제 글렀어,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자녀가 지금 현재 수준이 가의 성적을 가졌다 할지라도 자녀에게 가능성을 심어주십시오. 너는 반드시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심어줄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도 하나님은 우리가 한 사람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게 해주시는 분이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까지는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한 영혼이라도 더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고 한 사람이라도 더 신앙생활을 잘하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향하여 가능성이 있게끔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삶을 돌아볼 때 나는 부모로서 자녀를 양육할 때 내 성적표는 가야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실지라도 여러분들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자녀를 사랑으로 양육하시고 바르게 양육하시고 하나님의 신앙으로 말씀으로 양육하신다면 반드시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수라는 점수를 맞을 수 있는 그런 부모님이 될 수 있고, 여러분들의 자녀를 여러분들이 점수 매길 때 이놈의 자식은 틀렸어 하고 가라는 점수를 매길 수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그 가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가 지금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 살아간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자녀에게도 반드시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자녀들을 올 한 해 사랑으로서 양육하시고 바르게 양육하셔서 예방적인 교훈과, 그리고 여러분들 또 하나는 반드시 여러분들 다시 돌아오게 하는, 그죠? 다시 돌아오게 하는 그런 교훈으로, 훈계로 여러분들께서 잘 양육하시고, 그리고 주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잘 양육하셔서 부모님들의 점수도 주님 보시기에 수, 여러분들의 자녀의 점수도 수를 꼭 맞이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과 그의 가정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자녀 삼아 주셨사오니 포기하지 하신 하나님은 그 성품을 우리는 닮았으니 주님, 우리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충분한 가능성을 가지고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내 자녀가 비록 지금은 가고 내가 부모로서 자격이 지금은 가라 할지라도 하나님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수를 맞을 수 있는 부모의 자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도 얼마든지 수를 맞을 수 있는 자녀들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지금부터라도 사랑으로 또 바르게 신앙으로 말씀으로 잘 양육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